시월 십일 월요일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로 이십 절 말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clears throat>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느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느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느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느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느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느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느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요압의 계책. 네, 요압은 압살롬을 향한 다윗의 분노가 누그러졌음을 눈치채고 다윗이 압살롬을 데려오도록 계책을 꾸밉니다. 요압의 지시를 받은 드고아 출신의 한 여인이 다윗에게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실리가 대의보다 앞설 수 없습니다. 요압은 다윗이 압살롬을 용서하고 왕궁으로 불러들여 왕위를 물려줄 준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한 듯합니다. 유능한 왕자가 이방 땅에 머물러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손실이며 자칫 이방 민족과 손이라도 잡으면 이스라엘에 큰 위협이 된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그러던 차에 시간이 흘러 압살롬에 대한 다윗의 진노가 누그러졌습니다. 요압은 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왕이 공의보다는 국가적인 실리를 챙기는 결정을 내리도록 일을 꾸몄습니다. 그러나 요압의 이러한 생각은 훗날 내란으로 귀결되고 맙니다. 정의와 같은 대의를 버리면서 챙기는 실리는 결국 실리가 됩니다. <laughs> 실리는 결국 실리가 됩니다. <laughs> 네, 잃어버린다는 얘기죠. 예. 말하는 사람에게 유리하도록 교묘하게 사실을 왜곡하고 편집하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드고아 여인의 이야기는 다윗의 마음을 돌려 압살롬을 데려오려고 요압이 일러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에는 압살롬 문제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인의 이야기에서는 두 아들이 싸우다가 우발적으로 한 아들이 다른 아들을 죽였지만 압살롬의 살인은 철저히 계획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여인은 자신을 힘없는 과부로 꾸미고 남은 아들을 자기에게 남아있는 숯불이라 부르면서 다윗의 동정심을 자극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이 압살롬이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는 것처럼 과장하면서 압살롬을 데려오는, 데려오지 않는 것을 민심에 반하는 죄로 규정했습니다. 하지만 압살롬은 쫓겨난 것이 아니라 스스로 도망쳤으며 회개하지 않는 자를 용서하는 것은 어불성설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여인의 이야기 때문에 요압의 생각에 어느 정도 동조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반쪽짜리 사실로 된 이야기를 분별해야 합니다. 내 의지를 관철하려고 말을 꾸미지도 말고 꾸며진 말에 속지도 맙시다. 누군가를 대신해서 반쪽 사실로 된 말을 전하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요압이 사죄했다는 사실을 다윗이 알아채자 여인이 다윗에게 쏟아내는 아첨의 말을 보십시오. 그 말에서 죽을지도 모른다는 여인의 두려움이 느껴집니까? 아, 예, 느껴지죠. 예, 왕 앞인데. 왜 이런 아, 위험을 감수하려 합니까? 친분 때문이든 위계 때문이든 이런 역할은 단호히 거절합시다. 무슨 역할을 거절하라고요? 반쪽짜리 이야기를 전달하지 마시라고요. 반쪽 사실로 된 말은 결국 반쪽 거짓이라는 말인데 그것은 결국 거짓이죠. 오늘날의 정치 집단들의 말말말 보면은 아홉 가지가 진짜고 한 가지가 거짓이에요. 그렇게 해서 열 가지 팩트처럼 된 뉴스를 보냅니다. 사람들은 자극적인 그 열 번째 것에 공감을 합니다. 왜냐하면 앞에 아홉 가지가 다 진실이니까. 그게 그 악한 사람들이 만드는 기술입니다. 우리는 거기에 속아 넘어갈 때가 많죠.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압이라는 사람이 왜 이랬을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압살롬을 예루살렘으로 불러들여야 하는 이유가 뭘까? 요압도 참 똑똑한 것 같으면서도 바보 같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야기를 지어냈죠. 거짓말이잖아요. 뭐가요? 드고아 여인의 살아남은 아들처럼 남아있는 유일한 아들은 아닐지라도 부모에게 소중한 아들인 것은 같지 않냐. 그러니까 압살롬을 데리고 와라. 이런 얘기를 하려고 그런 얘기를 지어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압이나 이 드고아 여인이나 다 지금 거짓말로 다윗 왕의 마음을 어, 감동시키고 다윗을 움직이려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움직이게 하셔야지 말이지. 물론 요압은 다윗을 사랑했죠. 충성스러운 부하죠. 그래서 다윗이 아, 압살롬에 대한 진노가 좀 누그러졌구나 생각을 하고 나서 아, 압살롬을 데리고 오게끔 하려고 하는 그것은 결국 뭐냐? 공적인 일이라는 거죠. 사적인 일로는 용서할 수 없는 자식이지만 아이 그래도 똑똑한 압살롬이 왕이 돼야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압살롬을 궁으로 데리고 오게끔 하려고 했던 거죠. 요압. 요압은 다윗의 신변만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마음까지도 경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 뭐 마음은 좋았는데 꾸며낸 이야기로 다윗을 상대하는 여인의 모습을 보세요. 간땡이가 부었지. 이 사람 과부도 아닐걸요? 과부로 분장한 여인이 동생을 죽인 형의 처벌을 막아달라고 다윗한테 간청하는 이야기. 다윗도 아주 바보가 아닌 이상 잘 들어보니까 뭐 이거 요압이 시킨 일이지? 바로 눈치챈 거죠. 네, 음, 다윗 이제는 늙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잘 분별을 못하는 것 같고 하나님한테 기도했다는 얘기가 잘 안 나와. 지금부터 뭐 나중에 좀 나오긴 하는데, 야, 참 성공하고 권세를 잡은 다음부터 더 중요하구나. 살아가는 방법에 있어서의 이 텐션이 더 중요하구나. 하나님과 가장 교제를 잘했던 때가 더 그립지 않나요? 다윗은 광야 시대 때가 제일 멋있었어요. 물론 이 여인이 다윗의 잘못을 깨닫게 했죠. 다윗이 지금 그 불효자를 불러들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용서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어, 지적을 우회적으로 했죠. 비유를 들어갖고. 뭐 지어낸 얘기지만 어쨌든 뭐, 어, 극한 상황에서 어, 그 한계를 뛰어넘는 상상력을 자극해가지고 새로운 선택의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는 거죠. 하지만 자신의 잘못을 일깨운 게 결국 요압이라는 것을 다윗은 알아채고요. 어, 여인은 결국 실토를 합니다. 뭐 그렇게 안 하면은 뭐 본인이 계속 거짓말하는 자로 돼가지고 죽을 수도 있잖아요.
사실 뭐 좋은 일로 한 거죠. 아, 다윗은 마음속으로 아유, 압살롬을 데리고 와야 되는데 마음 생각을 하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예. 근데 정말 그렇게 해도 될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옆에 충신 요압이 그 일을 거들어 준 거죠. 하지만 음, 그 좋은 뜻으로 했다 할지라도 그게 과연 하나님의 뜻이었느냐 물어봐야죠. 요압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기도했어야 되는 거예요. 과거에 기도 잘 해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했던 사람들이 왜 이래 도대체. 결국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압살롬이 들어왔죠. 근데 뭐 내일 본문에서도 얘기하겠지만 압살롬은 들어왔지만 다윗이 제대로 용서해주지 않습니다. 용서받았다는 느낌을 이 압살롬은 받지 못해요. 그래서 들어오게 했지만 이제 다른 성에 이제 살게 됩니다. 하, 그래서 압살롬은 절반의 귀환이죠. 절반의 귀환. 압살롬 물론 다윗하고 한번 만나긴 만나는데 여하튼 좀 어색한 재회가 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뭐 계속 나오겠지만 압살롬은 예루살렘에 일단 들어오고 그리고 따로 이렇게 다윗과 약간 떨어져 살면서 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지 않고 압살롬 자신의 예, 세력을 키워가는 그런 역사가 시작되는 거죠. 결국 그것은 압살롬의 반란으로 연결되고 어, 다윗 왕국은 내란으로 아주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궁극적으로 다윗이 잘못한 겁니다. 자식이라고 다 감싸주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요압도 마찬가지. 충성은 좋은데 하느님께 충성해야지. 그리고 하느님의 뜻을 따라서 해야지. 어, 자기가 뭐 나라를 걱정하고 나라의 경영을 자기가 다 안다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하느님이 압살롬을 정했는지 어떻게 알아? 아니, 압살롬 같은 사람은 와야 되는데.
왕이 돼야 되는데, 저런 사람이 왕이 되는데, 이 생각을 누가 했까, 했을까요? 요압? 당신이 했지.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자들은 다 하나님께서 흩으신다 이거예요. 다윗의 이 후기 생활, 왕국의 통일 왕국이 건설되고 이제 태평성국이 돌아왔을 때부터, 그때부터 다윗은 계속 추락하는 것 같아요. 안타깝죠? 우리는 여기서 우리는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율법 또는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여러 가지 불순한 관심이나 맹목적인 사랑은 아무 가치가 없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자기의 어떤 욕심, 인간적인 그 뭐 좀 어떤 혈육의 정을 초월하지 못한 자는 결코 하나님의 나라의 진정한 지도자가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될 수가 없어요. 아니 가족인데, 아니 아들인데 어떡하라고. 그 아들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고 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지. 그래야 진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가족이지. 가족이라고 해서 봐주고 가족이 아닌 사람들하고만 하나님의 정의를 논하고 그 정의대로 따른다? 말이 됩니까? 가족이니까 오히려 더 정의, 정의롭게 해야지. 그렇잖아요. 정의에 이끌리면 안 돼요. 여러분, 지도자들한테 가장 큰 약점은 이렇게 편벽되고 유약한 정의예요. 이 정의에 이끌리면 절대 안 돼요. 그냥 인맥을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인사하고 그게 아주 안 좋은 거예요. 정확하게 이렇게 에, 공채를 해야지. 그래서 여러분, 하느님의 나라의 일꾼들은요, 정확히 하셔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무서운 말씀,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이것은 바로 제자도입니다. 제자도에 포함된 말씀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는요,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하느님의 뜻만을 찾으시고 하느님의 나라에서 하느님의 백성답게 하느님의 통치대로 우리가 따라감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아유, 걱정되네. 압살롬의 반란.